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기정예산의 십육 점 영사 퍼센트인 천이백사십사억 팔천사백만 원이 증가한 구천육억 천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일반회계는 기정예산의 십사 점 영오 퍼센트인 구백팔십육억 이천육백만 원이 증가한 팔천삼억 육천오백만 원이고, 특별회계는 기정예산의 삼십사 점 칠육 퍼센트인 이백오십팔억 오천팔백만 원이 증가한 천이억 오천일백만 원입니다. 일반회계 추가 경정예산안 세입재원은 보통교부세 백칠십억 오천팔백만 원, 특별교부세 팔억 일천오백만 원, 국도비 보조금 칠십육억 천이백만 원, 순세계잉여금 육백일십일억 구천오백만 원 등 총 구백팔십육억 이천육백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. 일반회계 주요 예산 계상 내용으로 일반 공공행정 분야는 광석면 청사 리모델링 사업 이십이억 원, 방범 및 어린이보호 씨씨티비 설치 사억 오천만 원 등입니다. 교육 분야는 논산 대건고등학교 기숙사 신축 지원 구억 칠천이백만 원, 물빛 문학 전문도서관 조성사업 오억 원 등입니다. 사회복지 및 보건 분야는 논산시 장애인 보호작업장 건립 일십삼억 원, 돌봄센터 건축물 매입비 사억 칠천만 원 등입니다. 문화 및 관광 분야는 폐교를 활용한 과학체험 전시관 조성 일십억 원, 논산 영상문화센터 설치 사억 팔천오백만 원 등입니다. 환경보호 분야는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개선사업 이십사억 이천오백만 원, 폐수 종말처리시설 설치 일십삼억 오천이백만 원 등입니다. 농림, 축수산 분야는 구제역 예방백신 지원 삼억 오천삼백만 원, 한발 재해대책사업 삼억 원 등입니다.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는 탑정호 일원 주차장 등 조성 육십오억 원, 탑정호 출렁다리 조성 삼십칠억 원, 기업 이전 보조금 이십억 원 등입니다. 수송 및 교통산업 분야는 주차장 특별회계 전출금 팔십오억 원, 치암동 공영주차장 조성사업 삼십칠억 원, 강경 대흥리 공영주차장 조성사업 일십칠억 구천사백만 원, 화지중앙시장 주차장 조성사업 일십억 원, 국지도 육십팔 호 연결도로 개설 일십억 원 등입니다. 예비 및 기타 분야는 일반 예비비 오십억 원, 재해 및 재난목적 예비비 오십억 원입니다.